자, 필수예제 12번 좀 볼게. 자, 필수예제 12번 여기 예, 너희도 요거 좀 살짝 적어 놓을래? 사인 제곱 세타하고, 자, 사인 제곱 90 마이너스 세타. 걔는 1. 뭐 당연히 얘도 되는 거야. 사인 제곱 세타하고 사인 제곱 270도 마이너스 세타도 1이 돼. 야, 이거 왜 그러겠니? 야, 얘가 뭘로 바뀌어? 그치, 얘가 코사인으로 바뀌지. 90에서 뺐잖아, 그지? 그럼 이 세타로 변환이 될 때 사인은 뭐로? 코사인으로 바뀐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하고 같은 놈이잖아. 그럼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얼마? 1인 거지, 그지? 해서 우리가 사인 제곱을 더할 때 여기 각하고 여기 각, 요거 두 개 합이 얼마면? 90도면 1 되는 거야. 뭐 옆에도 마찬가지죠. 여기 각하고 여기 각의 합이 몇 도면? 270도면 그냥 1 되는 거야. 왜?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로 어차피 바꿀 거니까. 그지? 그래서 우리가 두 각을 더해서 90, 더해서 270, 이걸 여각이라고 하는 거야. 두 각을 더해서 180, 두 더해서 360, 이걸 보각이라고 하는 거고. 응? 자, 그래서 뭐 여각의 원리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된다, 그런 얘기고. 야, 그러면 누구도 마찬가지겠어? 코사인도 마찬가지겠지? 그지? 요거 옆에 건 안 쓸게. 응? 뭐 똑같이 갈 거니까. 자, 다만 탄젠트만 곱하기로 나오죠? 얘들아. 오케이? 어? 자, 탄젠트만 곱하기로 가는 거야. 응? 이거 왜 그런지 이해 가지? 탄젠트만 무슨 수대? 역수되지, 역수. 그지? 응. 야, 그러면 이제 요거 문제 볼게. 얘들아, 이거 다 적었지? 적었지? 야, 여기 특징이 있죠? 두 개 더한 게 몇 도? 90도, 그지? 응, 얘도 곱했을 때는 두 각의 합이 90도. 탄젠트만. 자, 그러면 요거 문제 볼게. 뭐 간단해, 얘들아. 어?
야, 요렇게 두 개가 묶이지 않냐? 89도 1도. 그치? 뭐, 그 다음 거 이렇게 묶이겠지. 뭐, 그 다음 거 이렇게 묶이겠죠? 야, 여기만 보면 돼. 요 사인 90은 1이야. 사인 90도 1인 거 알지? 어? 사인 90, 1. 외우고 다니시고. 야, 그러면 여기가 총 몇 개니? 89개지. 짝수개가 아니잖아. 여기까지 보면. 그럼 가운데 누가 남는다는 소리거든? 가운데 누가 남겠니? 뻔해. 특수각밖에 안 남아. 응? 몇 도가 남을 거야, 가운데. 사인 몇 도? 그치. 45도, 45도. 그치. 60분법으로 쓰자. 45도만 가운데 하나 남는다고? 얘들아? 어? 자, 그러면, 야, 봐봐. 89개에서 하나 빼주면 88개지. 자, 88개 두 개씩 묶어서 1이니까 얼마야? 88을 2로 나누면, 44. 그 44에다가 사인 제곱. 45도. 사인 45도가 2분의 루트 2잖아. 제곱하면 2분의 1이고. 자, 그 다음 사인 90은 1이라고 했었지, 그지? 자, 그러면 2로 통분하면 얘가 얼마야? 88. 그지? 거기다 2, 89, 91 되나? 얘들아, 이해 가니? 이해 가? 자, 이렇게 이제 계산해 주면 돼. 됐지? 자, 그리고, 야, 얘들아, 13번 마저 보자. 13번도 그냥 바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서. 야, 사인 제곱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파이 마이너스 세타 사인 제곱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 다음 사인 제곱 2분의 2파이 마이너스 세타. 얘들아, 이거는 우리 다 바꿀 필요 없는데, 아이, 그래, 그냥 바꿔도 돼. 바꾸자, 그냥. 변환 공식으로. 어차피 우리 다 훈련했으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얘하고 얘 더해서, 얘하고 얘 더해서 그냥 1이거든? 얘하고 얘 더해서 왜 1일까? 어? 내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 각도를 봐봐. 여기 각하고 여기 각 있잖아. 응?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 여기 둘 다 마이너스니까, 한쪽이 플러스면 되는데, 아니, 그냥 변환하자. 얘들아. 정정. 어차피 두 개 더해서 1이긴 한데, 그냥 변환해서 그냥 하자. 야, 이거 뭘로 바뀌어? 90에서 뺐으니까. 코사인으로 바뀌겠지, 그지? 부호는 신경 안 써도 돼. 어차피 제곱이기 때문에. 자, 요거는 180에서 뺐으니까 뭐야?
그냥 그대로 사인이죠. 그지? 180에서 빼고 그대로 바꾸면 돼. 요건 270이니까 얘는 뭘로 바뀌겠어? 얘는. 그치? 코사인으로 바뀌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360이니까 얘도 그냥 그대로 뭘로 바뀌어? 사인으로 바뀌는 거야. 얘들아. 야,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더해서 얼마? 1. 요거 두 개 더해서 얼마? 1. 그래서 얼마? 2가 정답이 되겠지, 그지? 그냥 이렇게 그냥 바꿔주면 되겠지, 그지?